우리 어, 본문 말씀을 가지고 믿음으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믿음으로. 여러분, 제가 한번 질문을 드릴게요. 사람이 하늘을 날 수 있습니까? 어떤 분들은 사람이 하늘을 날 수 없다고 말할 것이고, 어떤 분들은 사람이 하늘을 날 수 있다고 말할 것입니다. 잘 생각해 보면요, 어, 여러 가지 도구에 의해서 요즘에는 사람이 하늘을 날 수 있게 되었지요. 어, 예. 그 중에서 가장 우리가 대중적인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비행기죠. 예. 비행기입니다. 비행기를 개발하기 위해서 아시는 것처럼 라이트 형제라는 사람들이 어, 천 번 이상의 실험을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도 만들어보고 저렇게도 만들어보고 천 번 이상의 비행 실험을 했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람은 날 수 없다라는 생각을 가졌을 때 인간이 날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천 번 이상의 실행을 한 거예요. 실험을 한 거예요. 그래서 결국 그들은 사람이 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게 된 것이. 모두가 날 수 없다고 생각할 때 하늘을 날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이 행동으로 옮겨져서 결국에는 날 수 있게 된 것이죠. 만약에 우리 생각해 보세요. 이 라이트 형제가 날 수 있다고 믿었긴 믿었는데 행동에 옮기지 않았어요. 실험하지 않았어요. 만들어 보지 않았어요. 그러면 날 수 있었을까요? 날 수 없었겠죠. 우리의 믿음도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행동으로 옮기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고 바라보게 되는데, 우리가 믿는다고 말로만 믿는다고 하면서도 우리가 행동으로 옮기지 아니하면 절대로 하나님을 경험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체험할 수가 없어요. 그럼 제가 다시 한번 질문을 여러분께 던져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죽게 되면 천국에 갈 수 있는 믿음이 있으십니까? 이 마음속으로 대답하시기 바랍니다. 예, 마음속으로 대답하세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안내해 줄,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안내해 줄 말씀이 오늘 말씀이에요. 한번 우리 읽어볼게요. 칠 장 이십일 절. 칠 장 이십일 절 우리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칠 장 이십일 절 우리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뭐라고 그래요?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야 들어갈 수 있다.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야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 또 우리 본문 읽었던 이십사 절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칠 장 이십사 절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아멘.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자 같아서 흔들리지 않는다, 부서지지 않는다, 그 말씀이에요. 집을 반석 위에 짓는다라는 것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평안하고 안전한 삶을 지속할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집이 여러분 흔들리는 지반 위에 지어지는 것이 아니고 무너지는 지반 위에 지어지는 것이 아니라 반석 위에 짓는 것. 우리가 평안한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결론은 어떻게 됩니까? 결론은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려면 아까 말씀하신 것, 말씀 우리 읽었던 것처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야 들어가리라 했으니까 천국에 가려고 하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면 된다. 또 우리가 영원한 안식을 취하려면 어떻게 해요? 말을 듣고 행하면 된다. 결론 나왔습니다. 이제 결론이 나왔으니 말씀이 끝난 것 같죠? <laughs> 끝난 것입니다. 이제 집에 돌아가실까요? 예. 그러나 보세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것에서 우리의 문제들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먼저 어, 이십일 절을 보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일 절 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구원을 얻으리라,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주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받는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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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근데 앞에 우리 이십일 우리 본문을 보니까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 우리가 말로만 아무리 믿는다 믿는다 주님 주님 예수님 예수님 해봐야 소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입으로만 주님을 부르고 입으로만 믿는다고 말하는 것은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를 구원해 줄 구세주로 믿는다는 것은요, 그 믿음에 합당한 행동, 행동이 뒤따를 때에 천국에 갈 수 있는 것이에요. 그 행동해야 할 것들을 우리는 앞에서 산상수훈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까지는요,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설교한 부분은요, 팔복과 구제, 기도, 금식에 관하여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말씀드리지 않은 부분들이 있어요. 그 부분들은 우리가 읽어보면 쉽게 아 그렇구나, 그렇게 하지 말라는구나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무엇이면 첫 번째, 빛과 소금으로 살아라. 너의 착한 행실을 보고 어, 세상 사람들이 자기에게 영광을 돌릴 것이다. 빛과 소금으로 살아라. 두 번째, 살인하지 말라 했으나 예수님께서 뭐라고 했습니까? 십계명에 살인하지 말라 했으나 예수님께서는 형제에게 라가라 욕하는 자도 지옥불에 떨어진다라고 말했습니다. 형제에게 욕도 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세 번째, 간음하지 말라고 했으나 예수님께서 뭐라고 했습니까? 간음하지 말라고 했으나 여자를 보면서 음욕을 품은 자도 간음한 것과 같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고 했으나 자기가 어떤 사람이 자기 눈을 해하면 눈을 빼어버리고 어떤 사람이 어 자기 이를 빼지게 만들면 그 이를 빼어버리고 했으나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했으나 고발하여서 속옷을 달라고 하는 사람에게 겉옷까지 내주어라. 그리고 오리를 같이 가고자 하는 사람에게 십리를 동행해 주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섯 번째, 또 원수를 사랑해라. 원수를 사랑해서 원수를 위해서 기도까지 해주어라. 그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 팔복, 팔복 받는 거 좋죠. 복 받으니까 뭐 누가 싫어하겠어요. 복 받으니까 좋습니다. 그러나 뒤로 갈수록 우리 마음 상태로는 도저히 행할 수 없을 것 같은 일들을 하라고 하십니다. 보세요. 빛과 소금으로 착하게 살아라. 그래? 그까짓 거 조금 착하게 살 수 있지? 빛과 소금으로 살 수 있지? 생각할 수 있습니다. 형제를 욕하지 말아라. 아, 우리 뭐 그래, 형제 욕하지 않을 수 있어. 간음하지 말아라. 아, 우리 간음하지 않고 살 수 있죠. 그러나 속옷을 달라는 사람에게 겉옷까지 내주어라. 아, 조금 어려운데. 오리를 가자고 하는 사람에게 십리를 동행해 주어라. 아, 이거 좀 어려운데. 내 것이 좀 손해보거든요. 가장 어려운 것이 있습니다. 원수를 사랑해라. 원수 때려 죽어도 우리가 속이 시원하지 않은 원수를 사랑해서 그를 위하여 기도해 주어라 라고 하는 거예요. 더욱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이 있습니다. 칠 장 이십이 절을 보세요. 우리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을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많은 사람이 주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도 하고 귀신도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했습니다. 그러나 원수는 사랑하지 못했습니다. 원수를 사랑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은 사랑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 모든 권능과 능력, 예언도 합니다. 병고침도 합니다. 또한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도 있습니다. 교회에서 아무리 이런 능력이 있으면 뭐합니까? 그 안에 사랑이 없으면 천국에 갈 수 없다. 이 말씀과도 같아요. 교회에서 기도했더니 병이 나았더라. 교회에서 기도했더니 예언을 받아서 어, 점, 어, 점장이처럼 잘 맞히더라. 교회에서 어, 기도를 했더니 모든 기도가 이루어졌더라. 그 안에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사랑이 없으면 천국에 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가 교회 일을 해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여도 그 안에 사랑이 없으면 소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아, 예수님 우리가 어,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도 하고 병도 고치고 귀신도 쫓았습니다. 어, 우리가 왜, 왜 못 갑니까? 따지는 애들에게 어? 예수님께서 칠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칠 장 이십삼 절 시작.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예수님께서는 그 안에 사랑이 없이 행하는 자들 능력도 행하고 병고침도 하고 귀신도 쫓아내고 그런 자들에게 나를 도무지 너를 알지 못한다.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떠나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사랑교회는 예배를 마치면서 제가 우리 사랑의 고백문을 고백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하죠. 예. 고백하고 결단하는 거예요. 거기서 뭐라고 합니까? 서로에게 사랑을 가지고 말과 행동을 하겠습니다. 라고 하죠. 우리가 다짐을 하는 거예요. 서로에게 사랑을 가지고 말과 행동을 하겠습니다. 우리가 사랑을 가지고 말과 행동을 하면 교회 안에서 싸울 일이 없어지는 거예요. 또 교회 밖에서도요, 우리가 사랑과 사랑을 가지고 말과 행동을 하면 싸울 일이 없어지는 거예요.
즉 우리가 천국에 가기 위하여 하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여야 되는, 행하여야 하는데 그 행함, 그 예수, 행함, 그 행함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우리 이십사 절을 보면요. 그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것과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또 듣습니다. 또 듣습니다. 또 듣습니다. 듣습니다. 듣기만 합니다. 그러면 안 된다는 것이죠. 소용이 없다는 것이죠. 우리 교회가 설교 말씀이 끝나고 함께 기, 찬양하고 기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말씀을 듣고 끝내지 말고, 말씀을 듣고 어, 사라져버리지 말고, 말씀을 듣고 우리가 기도함으로써, 찬양하고 기도함으로써 결단하고 마음속에 결단하고 의지하고 하나님께 부탁하여서 그 말씀대로 살기를 결단하라는 것입니다. 결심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행하는 사람은 뭐라고 합니까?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사람 같아서 풍수가 나고 어, 바람이 몰아치고 어, 창수가 나도 그 집이 무너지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렇게 행하는 사람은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사람 같이 지혜롭다라고 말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당시 어, 그 지역은요, 석회질이 많은 땅이었어요. 그래서 집을 짓기 위해서는요, 땅을 파서 어, 암반, 반석이, 반석이 나올 때까지 땅을 파서 그 위에 집을 지어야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귀찮아서, 땅을 파기가 귀찮아서 그냥 어, 석회질 그 흙 위에 집을 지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비가 나고 창수가 나고 홍수가 나서 바람이 불면 그 집이 무너지게 되는 것이에요. 우리 이십칠 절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칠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예. 행하지 않는 사람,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은 그 집을 그냥 어, 모래 위에 지은 것과 같아서 그렇게 비가 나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면 무너져 버린다라는 거예요. 집이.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어, 그래서 그 사람 보세요. 이십육 절, 마태복음 칠 장 이십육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말을 듣고도, 설교 말씀을 듣고도, 우리 성경책을 읽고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아니하는 사람은 이 모래 위에 짓는 사람 같아시, 같처럼 어리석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좋은 설교 말씀을 들어도 행하지 않으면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모래 위에 지은 집 같아서 시련이 닥쳐요. 어려움이 닥쳐요. 삶의 고난이 닥쳐요. 그러면 쉽게 믿음을 잃어버리고 넘어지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지은 집 같아서 시련이 닥쳐도, 우리 인생의 어려움이 닥쳐도 넘어지지 않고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태권도 사범이었습니다. 많은 아이들을 가르쳐 봅니다. 그러면 그 중에 제가 가르친 말대로 그대로 잘 행하는 애들이 있어요. 그럼 예쁘죠. 그리고 그들은 실력도 빨리빨리 늘어갑니다. 시키는 대로 잘하면. 저 말고도 어, 뭐 선생님, 그리고 교사, 교사나 뭐 일단 가르치는 일을 해본 분들은 다 이해할 것입니다. 자기가 가르친 대로 잘 따라하는 애들은 예쁘고 또 실력도 빨리빨리 는다라는 것을 다 알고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요, 산상수훈 마태복음 오 장에서부터 칠 장, 칠, 칠 장까지 이, 어, 산상수훈을 말씀하시면서 마지막에 정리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가르친 말씀대로 행하라. 그렇게 행하면 반석 위에 지은 집 같아서 너희가 평안하고 천국에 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목회를 하고 또 성경 말씀을 가르치고 또한 말씀을 양육하면서 가장 어려, 가르치기 어려운 단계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순종을 가르치는 거예요. 순종. 순종하라 그러면은 얼굴색이 변합니다. 그리고 걱정해요. 아, 하기 싫은데, 혹은 못하겠는데. 제가, 제가 우리 교회가, 그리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순종하라는 것은 목사인 저에게 순종하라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coughs> 그러나 많은 교회들이, 한국 교회들이 목사에게 순종하라고 잘못 가르쳐서, 물론 목사님에게 순종해야 될 때도 있겠죠. 근데 목사에게 순종하라고 가르쳐, 잘못 가르쳐서 많은 교회들이 문제를 일으키고 또한 스캔들을 일으키고 금전적인 문제를 만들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 이유가 바로 목사에게 무조건 순종해라. 목사 말이 뭐 지, 진리다, 길이다. 그렇게 가르쳐왔던 한국 교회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가르치니까 어떻게 돼요? 목사가 교회의 왕이 되어버리죠. 그렇게 한 사람에게 권력이 집중되니까 자꾸 비리가 일어나고 스캔들이 일어나고 문제되는 것들이 생겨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는지 잘 구분해야 돼요. 어떻게 구분합니까? 하나님이 저에게 말씀하시는지 목사님 설교를 듣고 아니면 성경책을 보면 어떻게 구분합니까? 물론 성경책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본인이 큐티를 통해서 묵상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을 거예요. 설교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말씀을 구별합니까? 저게 목사님 개인적인 소견인지 어떻게 하나님 말씀인지 구별합니까? 일단은 성경을 보십니다. 성경을 보았을 때 하나님의 말씀과 어, 맥이 통하지 않고 반대로 말한다. 그러면 한번 의심해 볼 만하죠. 그리고 그 다음에 어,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들었는데 목사님의, 목사님이 정말 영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잘 전달하고 듣는 성도님들이 영적으로 깨어서 하나님 말씀을 잘 들으면 그 말씀 가운데 감동이 오는 때가 있어요. 아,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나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해주시는구나. 감동이 올 때가 있어요. 그 다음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감동이 와요. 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구나. 감동이 와요. 그럼 그 다음은 바로 어떻게 한다고요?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오늘 말씀하시잖아요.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라고 오늘 말씀하시잖아요. 설교 말씀을 듣고 아, 저게 목사의 말이 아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구나. 감동이 오면 그렇게 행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천국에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사는 것은요, 말씀을 듣고 행하는 거예요. 순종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 순종하는 것이 때로는 힘들 수가 있어요. 피곤할 수 있어요. 내가 손해보아야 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 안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안에 예수님의 사랑이 있고 사랑을 경험하고 또한 그 사랑, 사랑을 가지고 행할 수 있다면 가능할 것이에요. 예전에 제가 라디오 기독교 방송을 듣, 듣는 중에 이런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백육 점 구, 에프엠 백육 점 구 라디오 기독교 방송을 듣는데, 이 복음을 전하고 싶, 전도하고 싶은 사람이죠. 쉽게 말하면 복음을 전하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 연락처를 방송국에다가 보냅니다. 그럼 방송국에서 목사님이 그분에게 전화를 걸어서 대신 복음을 전해주는 거예요. 아, 누가 누가 당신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어서 이렇게, 어, 연락, 전화를 드립니다. 그런데 거기서 한 며느리가 자기의 시어머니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 방송국 목사님에게 시어머니의 전화번호를 준 거예요. 그 목사님이 시어머니에게 전화를 했죠. 그래서 아, 며느님께서, 어, 어머니에게 복음을 전하고자 이렇게 전화를 드렸습니다. 우리 보통 생각해 보세요. 시댁의 시자도 듣기 싫은 게 우리 사람 아닙니까? 하지만 시어머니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평생 교회를 다니지 않았지만 우리 며느리가 나에게 사랑을 가지고 대한 것을 생각하면 내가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믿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것을 들었어요. 사랑을 가지고 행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어, 단적으로 깨닫는 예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볼까요? 앞장 한 두 장만 넘겨보세요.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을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예.
오죽하면 예수님께서도 야, 예물을 드리기 전에, 예물을 드린다는 건 뭐예요? 제사를 드린다는 거예요. 예배를 드린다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기 전에 형제하고 원망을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면 그에게 먼저 가서 화목하고 사랑으로 회복하고 그 다음에 와서 제사를 드려라. 그 다음에 와서 예배를 드려라 하라는 거예요. 먼저 행하는 것이 중요하다. 사랑으로 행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이에요. 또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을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고 말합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것은 행동하는 거예요. 근데 그 행동이 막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행동하는 거예요. 그렇게 믿음으로 사시는 우리 그사랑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잠시 찬양 한 곡.